네, 안녕하세요. HR레시피 강민석 노무사.
장내석 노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 연차휴가에 관해서 궁금한 이야기 저희가 했었는데 오늘은 채용에 대해서 궁금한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먼저 최근에 공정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쵸.
취업 시에 채용을 청탁한다거나 부정 취업을 하면은 어떤 처벌을 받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뭐 임원이나 인사 담당자 같은 사람들이 채용 청탁을 받고 부정하게 취업을 시켰다.
네.
그러면 이제 업무상 배임죄 또는 배임 수재죄에 해당할 수 있고요.
네. 네.
공무원이 이런 행동을 하면 뇌물죄에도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심지어 채용 권한이 없는 뭐 거래처 사장님이나 이런 분이 내가 저 회사 채용시켜 줄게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네.
이거는 사기죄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근데 소송으로 푸는 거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2019년에 채용 절차법이 개정이 됐죠.
네. 네. 아,
그래서 과태료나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심플하게 구제를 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면 채용 절차법에서 어떤 것을 금지하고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습니다.
아까 같이 채용 과정에서 알선이나 청탁도 당연히 금지하고 있지만 사실 요새 뭐 대놓고 청탁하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졌죠.
네. 거의 없죠. 네.
하지만 채용 과정에서 알지 않아도 되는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입사 지원자의 외모나 그런 신체적인 특징에 대해서 묻는다든지, 그 다음에 결혼 여부, 출신 지역에 대해 묻는다든지, 그 다음에 흔히 말하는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음, 네. 음, 네.
아버지 어머니가 직업이 뭔지, 형제자매의 재산이나 직업이 뭔지 묻는 것들이 다 금지되고 있습니다.
<laughs> 음, 아, 네.
심지어 몇 년 전에 모 중소기업에서는 채용 공고에다가요, 외국인 및 전라도 출신은 지원하지 마라, 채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공고를 내서 기업 이미지까지 타격을 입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런 건 다 불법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채용 절차법이 규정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력서 양식에 아직도 결혼 유무라든지 가족의 직업, 학력 등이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일단은 우리 인사팀에서는 이력서 양식에서 채용 절차법에 나와 있는 사항들을 다 제외하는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네. 네. 음, 네.
사실 제가 2003년에 처음으로 취업을 했는데 그때 이력서 양식을 다시 회상해 보면은 별게 다 있었습니다.
네.
일단 혈액형이 있었고요.
네.
MBTI 대신 있는 거죠.
에,
그 다음에 그 특기, 취미 있지도 않은 걸 막 억지로 적게 만들고, 가족란에도 뭐 동거 여부, 사는 집이 자가인지 전세인지 이런 것까지 다 체크하게 했던, 참 정말 개인정보를 무지하게 털렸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다 안 되고, 문제는 면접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면접은 우리 같은 인사 담당자들이 하는 게 아니라 현업에 계신 팀장님이나 임원분들이 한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그런 분은 이 법을 잘 몰라요.
네.
최대한 좋은 인재를 뽑기 위해서 질문을 하지만 본인의 선입견을 갖고 하는 거예요.
네.
아, 결혼은 해야지 책임감이 있지.
<laughs> 음,
심지어 결혼할 계획이냐고 묻는 사람도 있다 그래요. 그런 것들이 다 문제가 될 수 있고, 어떤 특정 지역 그리고 어떤 인맥을 활용하기 위해서 부모님의 직업이나 이런 걸 묻는 경우, 이런 것을 다 주의하셔야 되고요.
네. 음, 음, 네. 아, 네.
이런 게 증빙이 안 될 것 같지만 들은 사람이 2명 이상만 돼도 저한테도 이런 질문 했어요.
음, 네.
그렇게 진술만 해도 객관적 사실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증빙이 되고 처벌이 된다는 거 유의하셔야 됩니다.
아, 그럼 그 면접관에 대한 교육도 필요하겠네요.
아주 중요하죠.
네.
예.
면접 후에 최종 합격 이메일을 제가 받았는데 건강검진 실시 결과를 이유로 채용 취소 통보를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을까요?
그러니까 최종 합격 통보라면은 이미 근로계약이 체결이 된 거죠.
네. 네.
그리고 나서 채용 내정을 취소라면은 그것도 해고에 해당합니다.
음, 아, 그럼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어도 근로계약이 체결이 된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결국에는 회사가 이 사람은 건강상의 이유로 도저히 쓸 수 없습니다.
네.
해고를 해야 됩니다라는 걸 입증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죠.
네. 음,
심지어 산업안전보건법에 보면은 채용을 취소해도 되는 병이 열거식으로 나와 있어요.
네. 아,
근데 들으시면 아, 이 정도가 돼야 되는구나.
<laughs> 네.
일단 조현병, 그 다음에 아주 심각한 에이즈와 같은 전염병, 또 마비성 치매가 있는 사람, 그래서 도저히 직장 생활을 할 수 없는 그런 병 외에는 다 회사가 입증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아, 네.
예를 들어서 이런 건 가능하겠죠. 생산직인데 우리는 20kg 이상의 짐을 옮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네. 음, 네네.
근데 척추 측만증이 있어서 의사가 소견서에 절대 이 사람은 10kg 이상의 물건을 들면 안 된다 라는 게 있으면 그 일을 할 수가 없겠죠.
네. 음, 네.
그럴 때는 취소할 수 있지만 보통 사무직 같은 경우에는 건강상의 이유로 취소하기는 거의 어렵다고 보셔야 됩니다.
음, 아, 네.
참고로 의료기관이나 산후조리원, 학교, 유치원 같이 환자라든지 어린이를 돌보는 기관에서는 채용 전에 반드시 잠복 결핵 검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요즘에 현대인들이 다 달고 사는 고혈압 때문에 약을 복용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당뇨 수치가 높게 나왔다거나 이거를 가지고 채용을 취소할 수 있습니까?
실제 그런 사례들이 있어요.
네.
최종 합격 통보한 다음에 채용 검진, 신입 검진을 했는데 어떤 사람이 고지혈증도 있고 고혈압도 되게 높고 당뇨도 있고 이렇다.
네.
그래서 아, 얘 불안해서 안 돼.
네.
채용 취소시켜 했는데 그분이 나중에 저 부당해고 당했어요 했는데 부당해고로 인정이 되는 사례들이 있는데요.
<laughs> 네. 음, 네네.
내가 고혈압이 있어도 고혈압 약을 잘 먹고 있고 고지혈증 있지만 관리를 하고 있다면은, 또는 그게 관리가 좀 제대로 안 됐다 하더라도 당장 이 일을 수행할 수 없다는 것을 회사가 입증하지 않으면 힘들죠.
음, 네.
그래서 건강상의 이유로 채용을 취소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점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간염 보균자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간염 보균자도 이거는 제가 직접 경험했던 사례인데요.
네. 네.
A형, B형, C형 간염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간염 B형, C형의 전염성이 있다 하더라도 활동성인지 비활동성인지를 또 봐야 되고요.
네. 네.
2차 검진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활동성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인자에 의해서 전염이 당장은 안 될 수 있다라는 의사 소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주 심각한 전염병이 아니고서는 채용을 취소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경력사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채용할 때 이전 회사의 평판조회 같은 것을 하잖아요. 평판이 만약에 안 좋다 했을 때 채용을 취소하는 것도 가능할까요?
그것도 참 어려운 얘기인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직원을 채용을 했어요.
네. 네.
채용하고 나서 보니까 과거에 영업직, 서비스직인데 고객하고 싸워서 뭐 해고가 된 사람이다.
네.
사실 그런 직원을 채용하고 싶은 회사는 없겠죠.
맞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다른 회사에서 고객과 몸싸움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해고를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회사의 직원으로서 잘못한 걸 갖고 징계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결국 징계의 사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평판 조회는 최종 합격 통보를 하기 전에 미리 해야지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평판 조회라는 게 사실은 그 이전 회사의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듣는 거잖아요.
네.
이거를 면접관이 혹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그렇진 않아요.
네.
그냥 몰래 그 사람의 전 직장에 전화해가지고 이 사람 어떤 사람이었어요?
네.
일 잘했어요?
<laughs> 네.
이렇게 묻는 거는 개인정보 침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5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반드시 사전에 당사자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동의를 받을 때는 두 가지를 받아야 됩니다.
네.
내가 누구한테 묻겠다, 인사 담당한테 묻겠다, 아니면 당신의 전 팀장한테 묻겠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뭘 묻겠다, 당신의 퇴직 사유, 근무기간, 뭐 인사평가 기록 그런 걸 묻겠다라고 해서 묻는 당사자와 질문 내용까지 동의를 받은 다음에 평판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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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늘은 채용에 관해서 궁금한 이야기들을 나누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는 두 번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